큰 건이네. 휘! 편안하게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그루밍입니다. 오늘은 AP 극딜 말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본 스킨으로 할 뻔했네. 게임 질 뻔했어. 가봅시다. 일단 초반에는 무난하게 선레드 스타트. 블루까지 먹고 top 한번 찔러볼게요. 아, 다시 RPG 하러 갑니다. 카밀 좀 깊게 들어오는데? 해볼만한 것 같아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얘 no ward다. 나이스. 주님의 곁으로. Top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각이다 각이다. 솔방울 타고. 문도야! 거기 왜 있니? 아, 아무튼 주님의 곁으로. 야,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한조 대기 중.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나이스. 아, 너무 건방져 조이. 죽어! 아우 씨. 어딨어 어딨어. 아니, 아이 씨발. 각이야 각이야. 레오나. 아, 애쉬는 못 따나? 뒤져! 정령까지 깔끔하게 까줍니다. 야, 이거 큰 건이네. 휘! 편안하게 보내드립니다.
네, 갑니다. 가요. 빠세! 자용까지 깔끔하게 챙겨주고. 레오나야, 어딜? 카밀 마지막 티저.
승리.
깔끔하게 선회.